제가 오늘 수업을 마치기 전에 한 가지 여러분 참고가 될 만한 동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동영상은 문화경영이라는 것이 요즘 범람하고 있는데요. 특히 오늘 문화와 인간관계, 문화와 인간이라는 주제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특히 이 기업이라는 조직 내에서도 문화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다. 그래서 문화경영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주식회사 선양이라는 그 소주회사죠. 소주회사의 문화경영 사례를 좀 보여드릴 텐데요. 최근에 중소기업 문화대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해당된 내용, 특히 이 기업에서는 어떻게 문화경영을 하고 있는지, 문화가 왜 이렇게 중요한지 한번 재미있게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한 주간 지역의 화제가 되는 소식을 전해드리는 이슈투데이입니다.
네.
요즘 떠오르는 단어 중에 하나가 상생이죠.
네.
그런데 이 기업에서도 문화를 통해서 기업과 국민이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그런 기업 경영 방침이 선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문화예술을 기업 경영에 활용한 우수기업에게 수여되는 제6회 중소기업 문화대상에서 우리 지역 대표 중소기업이죠.
네.
주식회사 선양이 대상을 수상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주식회사 선양의 조웅래 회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장님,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올해 한 해의 시작을 참 기쁜 일과 함께 하셔서 다시 한번 축하의
예.
네.
예, 감사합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대전 충남의 대표적인 중소기업으로서 우리 기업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의 그런 큰 영광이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저희들이 지난 2006년부터 우리 지역의 문화활동을 많이 펼쳐왔습니다.
네.
이 활동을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시고 또 동참을 해주시니까 이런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선 우리 시민 여러분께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앞서 소개해드린 주식회사 선양이 수상한 중소기업 문화대상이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참 많으실 것 같은데 저희가 잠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올해로 6번째를 맞는 중소기업 문화대상은요. 중소기업중앙회와 문화체육관광부의 주최로 문화예술에 대한 지원과 기여도가 큰 중소기업을 선정해서 시상을 하는 건데요. 이번에 수상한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대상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참 오랜 시간 계족산 이런 활동이나 이 숲속 음악회들을 계속 활동을 개최하셨는데
예.
네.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선양의 주류만큼이나 인기 있는 그런 활동이 아닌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요.
예. 예.
이런 활동들이, 이런 문화적 활동들이 입증된 게 이번 또 수상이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예, 예.
네.
저희들이 2006년부터 이제 산에, 계족산에 이렇게 흙을 깔아서 맨발로
네.
네.
걸을 수 있게끔 만들고 또 해마다 5월달에 축제를 이렇게 해왔습니다. 축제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참가를 하고 또 축제 참가하신 분들이 또 우리 계족산에 대해서도 많이 또 알고 계시고 또 전국적으로 이 축제를 통해서 우리 대전을 또 알리는 그런 또 좋은 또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저희들이 또 2007년부터는 그 숲속 음악회, 예, 저기 화면에 나오네. 숲속 음악회 하면서도 이렇게 문화계층, 그렇게 그 음악회 소외된 계층을 찾아다니면서 음악회를 했습니다.
네.
아,
연간 한 80회 정도를 해왔죠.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참 좋아합니다, 이렇게.
네.
네, 지금 뭐 마지막 사진에서도 나왔다시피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고요.
예. 예, 예.
참 표정이 즐기는
네.
예, 예.
이런 숲속에서 즐길 수 있는 음악회라는 컨셉 자체가 굉장히 마음도 편안하게 하면서 또
예.
네.
음악으로 정신도 네.
그렇지. 산에 와서 이제 이렇게 그 맨발로 걸으면 지압 효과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좋죠.
산림욕을 하면서 그렇게 굉장히 기분도 좋습니다. 그런데다가 또 음악회를 1시간 정도 듣고 하니까 상당히 그 표정도 밝고, 예. 특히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 야, 우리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대전 지역에 사는 분들은 참 좋겠다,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예.
네.
몸과 마음을 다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곳인데 이세연 아나운서 혹시 가보셨어요?
저 가봤죠, 당연히.
아, 저는 아직 많이 알고는 있는데 못 가봤는데 꼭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참 좋더라고요.
예, 예, 한번 오시죠.
네.
예.
근데 사실 그 황토길이 처음에 조성이 됐을 때는 시민들의 반응이 어떻게 산에서 맨발로 걸어 다닐까 약간 의아해하는 반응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많이 유명해져서 주말이면 진짜 시민들이 많이 찾으시죠.
예. 처음에는 뭐 소주 팔라고 한 게 아니냐,
아,
아,
이런, 예, 좀 이렇게 제가 의심도 많이 받았습니다만도 제가 일주일에 한 6일 정도 산에 갑니다.
그러셨군요.
가보고, 예, 너무 좋아요.
네.
직업이
네.
예,
산악인이시네요, 보니까.
<laughs>
너무 좋고 또 제가 산에 갔을 때 사람들이 이렇게 저를 보고, 아, 고맙다는 인사를 또 하고 참
네.
네.
표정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또 그게 그런 분들이 또 좋아하니까 저는 또 계속 또 좋은 흙을 이렇게 가져와서 깔게 되고 또 비가 오면 또 쓸리 나가지 않습니까?
네.
그죠? 그래서 계속 깔게 되고 또 이렇게 마르면 또 물을 뿌려줍니다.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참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예, 일을, 예, 하나 보고 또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을 한다는 게 상당히 또 좋지 않습니까?
보니까 또, 그럼요.
예, 그래서 계속 지금 해오고 있습니다.
네.
저는요, 이 TV 화면에서 이 캐리커처로 그려진 회장님을 많이 뵀었어요.
예.
근데 아까 스튜디오 들어오시는데 깜짝 놀랐어요. 캐리커처랑 너무 닮으셔가지고.
예, 저는 영화 보기 전에 항상 예고편 나오기 전에 항상 뵀었거든요.
네, 예고편 나오는데 너무 닮으셨어요. 그럼 우리 회장님께서는 이렇게 황토길 자주 가시나요?
네.
예, 저는 일주일에 한 6일 정도 산에 가죠.
아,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 황토길을 조성하게 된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예, 제가 2006년도 4월경에 이제 이렇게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산에, 계족산을 한번 걷게 되었는데, 그때 여자분이, 예, 이렇게 하이를 신고 왔어요.
네.
그래서 제가 운동화를 이렇게 벗어주고, 돌밭이었죠.
어.
돌밭에 양말을 신고 한 4시간 정도 이렇게